송년회를 이제 참여를 모두 할 수 있게 준비를 하시면은 이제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십삼 년 송년회 십이월 십오일 여섯 시 삼십 분에 작년하고 동일한 장소에서 합니다. 그리고 임장을 많이 온 횟수를 기준으로 해서 인원을, 어, 한정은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십사 년에도, 어, 즐겁게 또 임장도 하시고, 어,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송년회도 다 같이 참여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작년에는 이렇게 이제, 어, 준비들도 이제 좀 많이 이제 참여하신 분들이, 어, 선물도 좀 준비도 하시고 서로 나눠가는 시간도 갖기도 하고 이렇게 했고, 어, 저희가 또 준비한 부분들도 있어서 이렇게 이제 선물을 받을 수 있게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, 어, 음식도 나눠 먹으면서 그리고 와인도 한잔하고 사진도 찍고, 어, 선물도 하나씩 가져가고 이렇게 이제 이십삼 년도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십이월 십오일이니까 예, 이미 신청하신 분들은 이제 오늘이 십일월 삼십일이에요. 이 주 남았습니다. 이 주. 그래서 이제 미리 그 핸드폰 달력 알람을 설정을 해 놓으셔야지 까먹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까먹지 않기 위해서는, 어, 알람 설정해 놓고 요 날짜, 어, 잊어버리지 말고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델방에다 문의를 하거나 갠톡을 주시거나 이렇게 하시면은, 어, 그 내용을 좀 공유를, 어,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십사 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송년회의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이십사 년에 대해서 얘기를 좀, 어, 얘기를 또 해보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십사 년 송년회 이렇게 준비된다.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연결되는 이제 그 이십이 년 영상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은 더, 어, 즐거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댓글에서 링크 참고해서 이십이 년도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